오늘은 요거 마트에서 팔아가지고 부라타 치즈가 귀엽게 생겨가지고 사봤습니다. 요거랑, 아, 거꾸로인가? 아, 요렇게 핸드메이드. 요거랑 얘는 오공삼 레시피라는 인스타그램에서 산 바질 페스토예요. 약간 비싸기는 한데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루꼴라. 이것도 오공삼 레시피에서 같이 샀습니다. 파스타면. 그래서 여기다가 해먹을 거예요. 이제 이 귀요미 부라타 치즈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우, 씨, 이쁘게 자르고 싶었는데 망했어. 무슨 수제비 떡같이, 수제비 반죽처럼 잘라졌어. 속상해. 여기에 이제 방토씨를 짠! 이게 내 거야?
응.
시식.
아,
음! 음!
진짜?
치즈도 맛있고
응.
맛있다.
치즈도 맛있지.
음! 음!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더 추워져가지고 아침에도 발라야 돼. 이벤트에 당첨된 세 분께도 보내드렸으니까 <clears throat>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아침이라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확실히 리뉴얼된 제품이 제가 보기에는 본통이 조금 더 무광으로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 제품을 강추드리고 싶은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성인 분들, 뭔가 이렇게 피부 속에 수분이 부족해서 결이 거칠거칠해지신 분들, 피부 탄력이 진짜 고민이신 삼십 대 이상 분들, 저의 친구들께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빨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해볼게요. 짜잔! 쿠팡에서 시켰어. 세 개 시켰어. 근데 왜 네 개가 왔지? 어? 하나는 우리 게 아닌데? 이거 봐. 어, 뭐야 이거 생각보다 좀 이상하다.
뭐냐 이게? 좀 이상한데?
팔, 팔찌 같은 거 샀는데 이렇게 구슬이 큰지 몰랐어. 이거 환불할까?
응?
이거 환불할까? 음, 음, 음. 이거는 그거 투명 스트랩.
오, 그거 룰이 그 거기서 본 거?
응. 이거 원래 나랑 이세은이 사고 싶어. 어, 근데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마지막. 요거는 잘 온 것 같아. 요거를 까볼게. 결국에는 세 개는 환불을 하려고요. 그리고 다시 샀어요. <laughs> 쿠팡은 진짜 로켓 와우 회원이면은 무료 반품이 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집에 이게 배송이 잘못 와가지고 제가 듀켓 배송으로서 이거를 원래 집에 갖다 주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희 집이 오, 육 라인인데 일, 이 라인으로 갖다 줘야 돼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막 이것저것 하다가 오피스텔에 왔습니다. 어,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요. 우와, 오늘도 하늘이 너무 예뻐요. 오, 대박. 여기는 정말 view 맛집이에요. view 맛집. 카메라 떨어뜨릴까 무섭다. 그럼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영상을 찍어볼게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에 진짜 영상 찍기 전에 매일 당 충전으로 먹는 Spanish 라떼. 홀바셋의 Spanish 라떼인데 진짜 맛있어요. 연유 라떼. 여러분, 저 이제 영상 다 찍고 여기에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오늘 인스타에 업로드할 영상을 편집하려고요. 대박이죠? 제가 수요일에 제주도 가잖아요. 그래서 오늘 꼭 해놔야 돼가지고 오늘 부랴부랴 했답니다. 저 제주도 가서 쉴 수 있겠죠? <laughs> 쉴 수 있겠지? 쉴 수 있어.
이슬 코치입니다. 오늘은 팔 일차 운동을 같이 해볼 건데요. 우선 가볍게
괜찮네. 아! 애플워치 안 차고 했어. 이게 쿨링에 너무 좋다고 회사 직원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거를 바로 붙여볼게요. 열이 나거든요, 지금. 옛날에 써봤는데. 오! 진짜 냉장고에 안 넣어도 차갑네? 신기하다. 음. 보냈어?
응. 보냈어.